사람과 기술이 함께하는 산업의 미래를 그려온 이들이 있습니다. 두이엔지는 그 시선으로 로봇과 AI, 새로운 제조 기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21년도 2월에 설립이 되었고요. 주로 하고 있는 사업으로는 로봇 자동화 시스템 제작과 자동차 항공 관련된 부품 개발 제작, 그리고 이제 3D 스캐너 관련해서 3D 엔지니어링과 3D 스캐너 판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 그리고 최고의 트렌드에 걸맞는 그런 기술과 그다음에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기부터 로봇과 AI 관련된 그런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걸 지금도 계속 기술력을 올리면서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 현장을 더 인간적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두이엔지는 로봇을 통해 그 변화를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기존에는 대부분 로봇 시스템이 산업용 위주로 많이 돼 있었거든요. 투자 비용도 과다하게 들어가고 그다음에 공장에 대한 area도 많이 필요했는데 그런 거를 조금 더 줄여보고자 협동 로봇으로 이제 저희가 조금 접근을 했고요. 그래서 협동 로봇은 그렇게 크게 안전장치가 많이 필요하지 않고 쉽게 작업자하고 같이 근무할 수 있는 그런 로봇이기 때문에 초창기에 이제 시장에 나왔을 때 저희가 그 로봇을 도입을 하고 그쪽에 저희가 엔지니어들을 교육을 시키고 해서 시스템을 구축을 해가지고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협동 로봇을 상당히 선호하는 그런 분위기가 이제 점차적으로 오고 있고 비즈니스적으로도 그쪽에 매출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용접 로봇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쪽에 공급했던 업체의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 작업자가 CO2 용접 작업을 하는 그런 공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또 그만둬야 되고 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구인난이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기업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CO2 용접 로봇을 협동 로봇으로 만들어 공급해 가지고 지금은 인력에 대한 그런 문제도 해소했고 품질도 대기업에 공급하는 그런 품질에 맞춰 가지고 공급을 하고 있어서 아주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현실로 옮기기 위해선 더 큰 기반이 필요했습니다. 전북형 창업 패키지는 두이엔지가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중요한 발판이 되어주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바타 로봇 용접 시스템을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해보고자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바타 로봇을 하려면 로봇이 두 대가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협동 로봇이 현재 저희가 이제 가용이 가능한 게 한 대밖에 없었습니다. 이번에 로봇 한 대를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아바타 로봇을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 저희 기술력을 쌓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무실에 있는 로봇과 현장에 있는 로봇이 통신으로 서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있는 로봇을 움직여서 CO2 용접을 할 수 있는 그런 로봇 티칭 작업도 진행을 했고요. 티칭을 한 후에 아바타 로봇을 용접할 수 있는 기능을 눌러주면은 현장에 있는 로봇이 실제로 작업물에 대해서 용접을 진행을 해서 품질을 확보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같이 이제 창업한 지가 얼마 되지 않는 기업들한테는 되게 좋은 어떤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창업 패키지를 통해서 어떤 기술력을 향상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어떤 비즈니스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개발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한 매출이 16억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지금 한 25, 6억 정도, 20한 6억 정도 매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하는 정도, 계획했던 정도의 목표는 지금 달성한 걸로 보이고요. 좀 뜨고 있는 physical AI 관련된 부분을 로봇에 접목을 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로봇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로봇과 AI가 만드는 다음 시대. 두이엔지는 그 중심에서 지역과 사람들이 함께 성장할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많이 지역을 벗어나서 이제 서울 경기 지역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이쪽 지역에서 그래도 뭔가 희망을 가지고 삶을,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기업으로 키워서 지역사회에 조금이나마 이바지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